안녕하세요, 브랜드카 한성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x3 시승하러 나왔습니다. 아까 리뷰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x3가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긴 하지만 성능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차이긴 합니다. 물론 수치상으로는 x3가 백팔십사 마력, 오히려 셀토스보다 조금 낮은 그런 출력을 가지고 있어요. 셀토스 일 점 육이 백구십팔 마력이니까 엑스쓰리하고는 약 한 십사 마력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렇다고 셀토스가 더 잘 나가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서스펜션이라던가 제트에프 미션, 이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이 굉장히 여러 브랜드들이 쓰고 있거든요. 재규어도 쓰고 있고 지프도 쓰고 있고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쓰고 있는데 비엠더블유만큼 세팅을 잘 맞춘 그런 미션이 없다는 거, 그게 이 BMW x3 뿐만이 아니고 비엠더블유의 모든 차종들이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미션을 밟아보면은 어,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냥 밟는 대로 쭉쭉 나가고 미션이 변속하는 느낌도 거의 없어요. 엑셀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그러니까 벤츠의 미션들은 문제가 한두 개씩 있죠. 저속에서 밟았을 때 굉장히 꿀렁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그냥 밟고 있으면은 스무스하게 나가는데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는 이 시내 지점에서 거기서는 굉장히 꿀렁거리는 느낌들이 있습니다. 지금 터널에 들어왔는데 어, 약간 소음들이 있어요. 들어옵니다. 이 위쪽에서 썬루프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있고 이것들이 다 하나로 응집돼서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엑스쓰리는 약간 소음은 있다. 자, 다시 이 미션에 대해서 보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프리미엄 브랜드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이 세 개의 프리미엄 독일 브랜드하고 이제 볼보도 같이 얘기를 할게요. 이 네 개 브랜드들은 전부 다 차량들의 특성이 다 다르긴 하지만 비엠더블유의 가장 강점은 성능인 것 같아요. 출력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출력이 낮다는 느낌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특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삼 시리즈를 처음 탔을 때 엄청난 감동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엑스쓰리를 타고 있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팔십사 마력인데 이렇게 경쾌하게 나간다고? 어, 엑셀이 밟자마자 그냥 바로 쏴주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너무 경쾌해요. 이거를 지엘씨나 엑스씨육십도 보여주느냐? 흔히 생각했을 때 저는 벤츠 차량을 굉장히 많이 타봤잖아요. 현재도 보유하고 있는 E클래스가 있는데 이 벤츠의 차량들은 밟았을 때 느낌이 약간 delay가 있어요. 이 delay를 일부러 줬다는 말도 많은데 굳이 왜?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가끔. 근데 비엠더블유는 그런 것들이 없다. 이 엑스 쓰리도 굉장히 편해요. 엑셀을 밟았을 때 경쾌함은 굉장히 편하고 수치상의 성능은 무시해도 좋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셀토스가 백구십팔 마력이라고 해서 이 엑스 쓰리보다 잘 나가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delay가 없어요. 이렇게 차가 delay가 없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세팅을 잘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미션과 엔진의 이 적절한 세팅들, 아, 이거는 너무 감동이에요. 엑스 쓰리가 이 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 사천칠백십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크기에서 보면은 어, 엑스 쓰리보다 잘 나가는 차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엑스 쓰리가 가격적인 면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엑스씨육십, 지엘씨 그리고 x3 이 세 차종 중에서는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뭐 프로모션도 마찬가지고 그냥 기본적인 가격부터가 굉장히 경쟁력이 있죠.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서스펜션에서도 차이가 있는데 후면부는 세 차종이 전부 다 multi-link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전면부에는 엑스 쓰리는 맥퍼슨 스트럿이 들어가 있죠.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장점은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낼 수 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도 alignment가 변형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냥 손 놓고 타셔도 될 정도로 직진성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반면에 단점도 있죠. 승차감은 약간 떨어지는 편이에요. 엑스씨육십에 들어가 있는 더블 wishbone 같은 경우는 Y자 형태로 돼 있으니까 이게 완충작용을 해줄 거고, 지엘씨 같은 경우는 전면부도 multi-link가 들어가 있죠. 축이 세 개 이상이 돼버리니까 이 완충작용을 해주는 효과는 multi-link가 훨씬 좋다. 후면부는 세 차종이 전부 다 multi-link가 들어가 있으니까 뒤에 이 열에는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을 거예요. 하나로 연결돼 있으면은 torsion beam 같은 경우는 통통 튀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거를 없애주기 위해서 사륜구동이니까 전부 다 multi-link로 들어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열 승차감은 크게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일 열 승차감은 분명히 차이가 좀 있을 것 같다. 지금 고속도로 올라와서 달리고 있는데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백을 올라오는 데까지 솔직히 백 킬로미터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요. 그만큼 성능에서는 빠지는 게 없습니다. 이거는 비엠더블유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는 성능에서는 일단 최고, 나머지를 봐야 하는데 제가 엑스 쓰리의 단점을 한번 찾아볼까 하고 유심히 봤던 게 있는데, 딱 아까 앉았을 때 엑셀하고 옆에 면하고 발이 닿는 거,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다리를 벌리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약간 좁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 클래스도 옆에 닫혀. 뭐 장거리 운행하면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앉는 자세를 바로 <laughs> 앉으시면은 없는 거고, 근데 오른쪽에 닿는 거는 E클래스, 그러니까 D segment 이하 차량들은 전부 다 그렇게 닿을 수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특히 사륜구동들은 이 현가장치들이 굉장히 많이 붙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는 하셔야 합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현가장치를 많이 뺄 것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앞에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니까. 그리고 전기 차량들도 마찬가지죠. 전기 차량들도 뒤로 뺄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옆에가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편인데, 아직까지 내연기관 그리고 프리미엄 차량들은 조금 다리가 닿는 편이다. 이게 불편할 수 있지만 적응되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한번 밟아 볼게요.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울퉁불퉁한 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울퉁불퉁한 길을 가고 있는데도 생각보다 승차감이 괜찮다. 아까 서스펜션 말씀드렸는데 세 차종의 서스펜션 중에 비엠더블유에 들어가 있는 이 서스펜션이 사실 이론적으로는 제일 승차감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타보면요 나쁘지 않아요. 음, 이게 그렇게 차이가 날까? 다시 한번 어, 울퉁불퉁한 길을 가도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도심 주행 하시는 분들, 그냥 고속도로 타시고 시내에서만 타시고 이러신 분들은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승차감이거든요. 한마디로 승차감은 다 비슷비슷하다. 이 서스펜션이 특별히 엄청 좋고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제가 볼 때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비엠더블유의 특성은 있긴 있어요. 서스펜션들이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은 있거든요. 그거는 세팅 자체를 그렇게 한 겁니다. 고속 안전성을 위해서 약간 좀 딱딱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반면에 벤츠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출렁이는 느낌이 나도록 세팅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국산차를 타시다가 넘어오시는 분들은 비엠더블유는 약간 통통 튄다는 느낌이 드실 것 같고, 벤츠로 가신 분들은 어, 약간 통통 튈 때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국산차랑 크게 다르진 않다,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우디하고 비엠더블유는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 초반에는 느껴진다. 근데 적응되면요, 고속에서는 이게 훨씬 더 밑으로 깔리면서 안정성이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이 차량 업계에서 이 년 전부터 반도체 이슈가 좀 있었죠. 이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들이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모든 브랜드가 다 그랬습니다. 근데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때문에 헤드업이 들어가고 뭐 다른 옵션이 들어갔다 빠졌다 이런 경우가 많아서 굉장히 트림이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요즘은 거의 다 그게 해소돼서 대부분의 옵션들이 다 들어오고 있거든요.
현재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데 요즘 들어오는 차량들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다 있어요. 저는 다른 브랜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좋아합니다. 가장 선명해요. 현대기아 차량들을 타보면은 살짝 왼쪽으로 삐뚤어져 있거든요. 저걸 맞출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테두리들이 다 비칩니다. 그래서 글씨랑 그 테두리랑 너무 비치기 때문에 그게 좀 안 좋았고, 벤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가장 밝게 해도 너무 흐려요. 다 잘 돼 있는 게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헤드업 디스플레이들은 다 좋아요. 그 이외에도 여러 안전기술들이 있죠. 에프씨더블유 아까 제가 리뷰하면서 말씀드렸죠. 이 안에 카메라가 세 개가 보였어요. 렌즈가 세 개가 보였는데 그 중에 아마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요거를 해주는 렌즈는 두 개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lane keeping이 들어가 있으면은 가운데로 유지해주는 기능이 있을 건데, 그거는 렌즈가 최소한 두 개는 있어야 한다. 렌즈가 세 개가 있는 거면은 엘디더블유에스가 들어가 있는 것보다 엘케이, lane keeping이 들어가 있는 확률이 훨씬 큰 거죠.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으면은 앞에 라이다 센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 라이다 센서하고 해서 아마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하면서 굉장히 기능들이 잘 실행이 될 것이다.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속도로 다시 가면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반에서 보고 있으면은 앞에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요거까지 같이 표시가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에 차량이 옆으로 이동을 하면은 바로바로 빠져주는 것도 계기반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양 옆에 차선에 있는 것까지 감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는 센서들이 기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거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차, 유럽 차들을 타면서, 특히 독일 차들을 타면서 드는 생각은 안전에 타협하지 않아요. 정말 안전과 성능 이 두 개만 보고 판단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안전성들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봐야 할 거는 어, 이 차가 편한가, 어, 이 차가 큰가, 그리고 이 차가 싼가, 이런 것들로 보셔도 충분해요. 성능하고 안전은 의심하지 마세요. 곡선주로를 지금 좀 빠르게 달려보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이 롤이 일어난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밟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굉장히 경쾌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역동성이 있다, 스포츠성이 있다, 이거를 다 갖다 붙여 넣어도 될 만큼 x3는 굉장히 경쾌합니다. 저희가 한 두세 달 전에 엑스 세븐을 탔었는데 엑스 세븐의 경쾌함과는 또 달라요. 약간 차체가 가벼워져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경쾌함과는 또 다른 그런 경쾌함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얘기하고 제가 이제 엑스씨 육십하고 지엘씨를 타면은 어, 차가 묵직합니다 <laughs> 이런 소리를 할 텐데, 그 차량들과는 아예 가는 방향성이 다른 겁니다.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가 시작된 시점은 항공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비행기 엔진을 만들던 회사가 자동차 엔진까지 만드니 그 기술력이 어디 가겠어요? 정말 잘 나가는 거죠. 그래서 BMW 탈 때마다 항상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일단 달리고 보자. 달리고 잘 서고, 이게 우리의 기본 모토다. 이거를 정말 차에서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한번 켜볼게요. 고속도로 안전속도인 백십 킬로미터에 맞춰놓고 하고 있는데 앞에 차간거리 조절하고, 자, 이렇게 손을 놓고 십 초가 지나니까 바로 차선을 잡아달라고 하고 있네요. 앞에 차가 갑자기 끼어들었습니다. 속도를 확 멈추지 않아요. 차간거리를 조절하면서도 서서히 멈춰주는 이 기술이 뭐 대단한데요. 그리고 앞에 차가 없으면은 요렇게 녹색으로 그냥 앞에 차가 없는 게 보이고, 자, 손을 계속 놓고 있었더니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앞에 차가 서행을 하고 차가 인식이 됐습니다. 이 거리가 약 삼십 미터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달리고 있어요. 선 안에서 가운데에 있다는 게 딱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lane keeping이 적용이 잘 되어 있어요. 차가 멈추고 급정거를 합니다. 오, 오. 브레이크 하나도 안 밟았어요. 와, 브레이크를 급정거를 해도 굉장히 스무스합니다. 진짜 사람이 운전하는 것처럼 작동을 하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아, 정말 훌륭합니다. 앞에 차, 어, 트럭까지 인식을 해요. 이거는 카메라가 하나면 절대 할 수 없는 일. 두 개, 세 개 이렇게 센서들이 들어가 있고 두 개, 세 개의 렌즈가 있기 때문에 인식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정도 인식률이면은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 인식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인식률을 높이기 위해서 렌즈를 늘리게 되면은 렌즈가 두 개가 되면 작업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고 네 배, 여덟 배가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픽셀이 훨씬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인식이 어려운데, 이거를 이 정도 속도로 빠르게 했다는 거는 최적화도 잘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제가 가장 깜짝 놀란 거는 차가 끼어들게 되면은 국산차들 같은 경우는 delay가 있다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거나, 벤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나오는 신형 벤츠는 제가 아직 실행을 안 해봤는데, 예전에 뭐 십구 년식, 이십 년식 이 정도까지의 벤츠도 차가 갑자기 끼어들면은 나중에 인식하고 차가 완전히 차선에 들어온 다음에 인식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늦었었는데, 뭐 엑스 쓰리는 들어오면서부터 인식을 하거든요. 옆 차선들 차도 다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겁니다. 지금 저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약 저단에서 삼 단, 사 단, 뭐 이 단, 삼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물려 있을 때 듀얼 클러치 미션들 같은 경우는 엑셀을 밟으면은 잘못 밟으면은 변속이 될 때 다시 밟으면 꿀렁꿀렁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 제트에프 미션은 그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없습니다. 꿀렁이는 게 하나도 없고 그냥 스무스해요. 밟았다 뗐다를 반복을 해도 꿀렁거리는 느낌이 없으니까 이 꿀렁거리는 느낌은 운전자들은 그래도 괜찮거든요. 근데 조수석에 타고 있거나 뒤에 우리 아이들이 타고 있다, 아이들이 타고 있으면은 말을 못해서 그렇지 이런 걸 못 느끼니까 그렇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운전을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 차도 그런 것들을 잘 세팅을 잘 해주면 좋을 텐데 그게 제일 잘 돼 있는 게 비엠더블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고속도로에서 백십 정도로 달리면서 풍절음은 안 느껴집니다. 단지 아까 터널에 들어갔을 때 이 위쪽에서 썬루프 쪽에서 소리가 조금 몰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것 빼고는 이 옆에서 이 유리 쪽에서 오는 풍절음들 그리고 도어 쪽에서 오는 풍절음은 없습니다. 거의 안 느껴져요. 근데 노면 소음은 약간 있습니다. 노면 소음은 약간 있는데 이게 밑에 하체에서 올라오는 가운데 쪽에서 올라오는 이 노면 소음은 아니고 타이어 쪽에서 약간씩 올라오는 소음이 있긴 있어요. 이 기준은 국산차하고 비교를 해서 뭐 스포티지나 소렌토 이런 차량들에 비하면은 상당히 조용해요. 상당히 조용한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비교 차종들 있죠. 엑스씨육십이나 지엘씨 이런 프리미엄급 차량 기준에서는 약간의 소음이 있다. 풍절음은 없지만 옆에, 옆에 차들이 달리는 소음들은 약간씩 들어오긴 합니다. 이 기준은 프리미엄 기준에서 봤을 때 약간의 소음이 있다. 제 생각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비엠더블유는 성능에 더 초점을 많이 맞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른 소음이 나고 이런 거는 어, 당연히 잘 달리는데 그 정도 소음은 어, 감수해야지 이런 거를 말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반면에 다른 브랜드는 또 방향성이 다르긴 하죠. 그거는 다른 차를 타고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선을 변경을 할 때도 이 비에스디가 적용되어 있죠. 비에스더블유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비에스디가 아니고 비에스더블유가. 그럼 워닝을 해주는데 차선을 넘는데 옆에 차가 있다고 인식을 하니까 제 경험상으로는 뒤쪽으로 선으로 두 개 정도 있었으니까 이십 미터 뒤에 차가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인식을 해주고 지금 넘어가면 위험하다, 이거를 핸들 햅틱으로 알려주고 있어요. 핸들도 떨리고 사이드미러에서도 주황색불로 알려주고 있죠. 어, 요런 안전성도 굉장히 좋죠. 국산 차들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도 일 단계, 이 단계 나눠놨죠. 그거를 여기에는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에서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백팔십사 마력이라고 이 차가? 토크가 삼십이 안 된다고? 엑셀을 밟았을 때 지금 약 한 백십이, 백십 정도가 되니까 그 이상부터 엑셀을 밟았을 때는 엔진 소음이 약간 밑에서 느껴져요. 약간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정도면은 운전자는 느낄지언정, 정말 신경 쓰고 느낄지언정 이 열에서는 안 느껴질 것 같은데 그거는 이 열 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에 오니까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간은 넉넉해요. 뭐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타시기에 넉넉하고 카시트 놓기에도 공간도 충분하고, 이 열에 보면은 요렇게 커튼도 수동식이긴 하지만 커튼도 있고요. 인테리어도 뭐 ambient light도 딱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에스유브이 X 모양도 다 들어가 있고 심플하게 괜찮습니다. 그 M 스포츠 패키지하고 제가 아까 차이를 말씀드렸지만 실내에서 차이는 여기 헤드라이너하고 이 뒤쪽에 이게 베이지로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은 블랙으로 들어가 있느냐 요 차이거든요. xline 같은 경우는 요게 베이지로 들어가 있으니까 조금 밝은 짱된 분위기 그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블랙으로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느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고민되는 거는 중형 에스유브이는 패밀리카로 많이 쓰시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승차감이 어떨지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약간 꼿꼿하게 앉아 있거든요. 꼿꼿하게 앉아 있어도 이 등받이가 각도 조절이 돼요. 여기 폴딩하는 요 버튼으로 각도 조절이 되니까 좀 꼿꼿하게 앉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앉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편하게 뒤로 누워서 가듯이 뒤쪽으로 조금 더 기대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각도 조절되는 것도 분명히 메리트가 있고, 이 썬루프도 확장성이 굉장합니다. 지금은 제가 너무 더워서 닫아놨는데 이거를 쫙 열면은 이 개방감이 장난 아니에요. 어, 완전히 다 이어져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이게 너무 푹신푹신 거리면은 뒤에 앉아서 아, 약간 엉덩이만 들어가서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아, 물론 카시트에 앉는 아기들은 괜찮겠지만 좀 어른들이 앉았을 때는 약간 불편할 수 있는데 그것도 탄탄하게 잘 잡아주고 있어요. 시트도 만족스럽고, 단지 약간 아쉬운 거는 지금 엑스 쓰리에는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 이 천연 가죽이 부드러운 가죽은 아니에요. 조금 더 깎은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으면 좀 더 부드러웠을 텐데 일단 그냥 천연, 일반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가죽이 이 손잡이라던가 모든 인테리어 도어 쪽에도 다 마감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티치나 이런 것도 약간 고급스럽게 보이고, 그 다음에 손잡이 이런 데도 전부 다 고급스럽게 보이니까 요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급정거를 하는데도 역시 잘 서요. 이렇게 급정거 하는데 이 열에서 쏠리지 않는 것도 굉장한 능력인 것 같아요. 이 차에 대한 성능에 대한 거는 정말 뭐 부족한 게 없는데, 약간 출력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팔십사 마력이란 출력은 초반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고속으로 갔을 때 백이십, 백삼십, 뭐 백사십 이상에서 다시 가속을 할 때는 약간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도로에서 그렇게 달리시는 분들이 없죠. 안전속도를 생각하면은 사실 요 정도 출력만으로도 충분하다. 요거는 직접 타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열에서 보면은 이 승차감 같은 경우는 뒤쪽에는 multi-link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서스펜션에 대한 완충 이런 것도 괜찮거든요. 일 열보다 이 열이 조금 더 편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확실히 있어요. 이게 언제 느껴지냐면 차선을 바꾸고 곡선주로 갈 때 쏠리고 이런 게 덜합니다. 이 multi-link 하나의 개개인별의 서스펜션이 작동하는 거는 편한 승차감을 줘요. 어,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을 가도 다시 한번 어, 일 열보다 이 열이 조금 더 편한 느낌이 있어요. 우리 가족들이 이 열에 탄다고 해도 전혀 뭐 불안하거나 이런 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소음이 저는 에스유브이를 탈 때 항상 이 트렁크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있는지, 그리고 이 옆에서 이 옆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있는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트렁크 쪽에서 넘어오는 소음은 없어요. 없어요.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가장 좋은 거는 이 소음 억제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하체 쪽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요. 이 마감 부분들, 이 도어나 이쪽 뒤에 트렁크 도어 쪽, 그쪽에도 마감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소음들이 굉장히 적게 들어와요. 이 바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있는데 이 엑스 쓰리는 있어요. 있습니다. 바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그게 심하느냐? 그건 아니고, 제가 아까도 기준을 말씀드렸죠. 이 프리미엄급에서 이 정도 소음 있는 거예요. 마감을 아무리 잘했어도 있긴 있습니다. 아예 없는 차량들, 국산차랑 비교를 하면은 없는 편이에요. 거의 없는 건데 기준을 높여서 보면은 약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엘씨랑 엑스씨육십하고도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프리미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약간 이쪽에서 바퀴 쪽에서 올라온 소음은 있고, 이 옆쪽에서 있는 소음은 여기도 약간은 있어요. 약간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열 승차감, 비엠더블유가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열에 탔을 때 이 승차감이 어, 이 열도 너무 통통 튀지 않을까 했는데 의외로 일 열이 조금 튀는 느낌이 있고 이 열은 오히려 그게 없습니다. 지금 방지턱을 넘는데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방지턱을 넘는데 어, 확실히 일 열이 올라갈 때 조금 튄다는 느낌이 있고 이 열이 올라갈 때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방지턱을 내려올 때도 이 열은 괜찮아요. 어, 승차감은 괜찮은데 여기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약 아마 시속 한 팔, 구십 정도가 되면은 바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약간 있다. 이거는 아까 일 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노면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보다는 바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약간씩은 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x3 같은 경우는 이 열도 좋고 일 열도 좋고 성능도 좋고 잘 가고 잘 서고 다 좋아요. 단지 소음은 약간씩은 있어요. 아예 없진 않습니다. 그런 장단점이 있는 차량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가격적인 메리트, 가성비를 굳이 논하자면은 지엘씨나 엑스씨육십에 비해서는 가격 대비해서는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결론입니다. 어, 오늘도 저희가 시승기 잘 준비해봤는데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열심히 쓰고 있는 거 아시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